포항극동방송 어린이합창단의 18번째 정기연주회 러브. 12월 15일 주일 저녁 7시 포항 동부교회에서 진행되는 정기연주회, 많은 사랑을 담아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그렇다면 어린이 합창 단원들은 정기연주회에 오신 여러분들께 어떤 사랑을 드리고 싶을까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시던 그 은혜 같은 사랑을 주고 싶습니다.
찬양과 안무로 사랑을 주고 싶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주고 싶어요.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사랑을 주고 싶어요.
크고 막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 사랑을 주고 싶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고 싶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을 믿게 하는 사랑.
하나님 사랑.
하나님의 은혜로운 사랑이요.
하나님의 축복하심.
사랑이 뭐야?
예수님을 믿게 해주고 약간 사람들을 서로 배려해주고 양보해주는 사람을 되게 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만약에 안 믿으신다면 하나님을 믿게 하면 좋겠어요.
모든 사랑을 다 드리고 싶어요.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죠.
하나님의 은혜를 주고 싶어요.
이 아이들이 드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 여러분들께 전해드립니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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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포항극동방송 어린이합창단의 18번째 정기연주회 러브. 12월 15일 주일 저녁 7시 포항 동부교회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세상 그 누구보다 날 사랑한 사람에게. 받은 그 마음.